안녕하세요. 안곰TV 정은입니다. 오늘은 친구 유디와 함께 국제갤러리에서 열리는 무료 전시회를 보러 왔습니다.
우와, 대박이다.
원래는 이 영상을 그냥 개인 소장만 하려고 했었는데요. 작품이 주는 이 해방감이 정말 어마어마해서 우리 마리곰들에게도 조금이나마 선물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
와! 와! 물 들어온다!
물론 이 작은 화면으로는 이 작품이 주는 모든 거를 다 담을 수는 없지만 조금이나마 마리곰들에게도 이 해방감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
아, 여기 오렌지도 껴줘. 귀엽다. 그래. 근데 이거 꽃 가짜야. 되게 리얼하다.